네, 안녕하세요. 크반의 철도모형입니다. 그동안 제가 이제 기차를 주행하는 영상, 그리고 기차를 소개하는 영상 위주로 제가 영상을 많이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부터는 처음 철도 모형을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차가 어떠한 원리에 움직이는지, 그리고 제 경우에는 어떠한 컨트롤을 쓰고 어떠한 방식으로 기차들을 컨트롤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기차를 중앙역의 플랫폼에 정확히 이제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물론 기차를 가지고 아날로그 방식처럼 컨트롤러로 직접 손으로 세우는 방식도 있지만, 제 같은 경우에는 그 방법을 쓰기도 하지만 신호등을 이용해서 세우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별도의 그 트리거 포인트를 활용해서 기차를 자동으로 세우는 방법, 그리고 나중에 한번 또 제가 트레인 컨트롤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차를 세우는 방법, 그게 한 세네 가지 정도로 기차를 세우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장 그 심플한 방법이 사실 이제 컨트롤러를 통해서 기차를 세우는 방식인데요. 지금 제가 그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는 컨트롤러가 이제 메르클린 CS3 3입니다. 되게 이제 화면이 크고 직접 이제 기차와 관련되어 있는 이 기차의 그 트랙 레일의 다이어그램도 직접 화면을 통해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기차를 지금 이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스위치를 켜고 기차를 이제 움직여 보면 기차가 이렇게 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역으로 들어오는 기차를 정확히 이쪽 지점에서 세울 때 제가 이 조그 셔터를 가지고 직접 이렇게 돌려서 전원 공급을 줄이면 기차는 이제 정확하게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근데 이 방식은 사실 뭐 디지털 방식이나 아날로그 방식이나 똑같기 때문에 굳이 이 방식을 쓰기 위해서 더 비싼 디지털 기차, 그 DCC 기차를 구입하는 이유는 아니죠. 이게 결국 이 DCC 방식의 더 비싼 기차를 구입한 목적은 좀 더 시스템을 이용해서 기차를 세우려는 목적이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기차를 저 백으로 돌려서 한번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그 셔틀을 이용해서 기차를 세우는 방법을 방금 이제 보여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한 두 가지 종류 신호등을 활용해서 세우는 방법에 대해 잠깐 이제 설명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호등을 통해서 세우는 방법에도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잠깐 제 이제 컨트롤러를 보시게 되면 이 라인의 끝 지점에 지금 신호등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신호등을 클릭하게 되면 신호등에 이제 불빛을 컨트롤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제가 만약에 이 신호등을 이렇게 붉은색으로 조절을 해놓고 바꿔놓고 기차를 움직이게 하면 기차는 이 레일의 적정 지점에 가서 멈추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신호등이 이제 붉은 신호등으로 바뀌었을 때에는 그 레일에 전류가 흐르질 않습니다. 그렇다가 제가 신호등을 바꾸게 되면 기차는 또 다시 움직이게 됩니다. 이제 그런 원리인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차가 다시 이제 플랫폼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 정도에 지금 전류가 이제 신호등이 바뀌어 있기 때문에 멈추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신호등이 이제 붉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차가 멈췄고요. 그러면 제가 신호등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예, 붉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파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예, 그러자마자 이제 기차는 바로 이제 전류가 통하기 때문에 움직이게 됩니다. 예, 요 방식으로 해서 이제 제가 기차를 이제 세우고 있고요. 또 한 가지 더 신호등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예, 다시 기차를 백했다가 다시, 예, 네. 그리고 다음 이제 방법은 다시 이제 컨트롤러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여기에 K9라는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이 표시가 이 레일에 지금 현재 지나가고 있는 레일에 아마 여기 지점에 지금 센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차가 이 센서를 지나가게 되면 이 센서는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색깔이 바뀌게 되면서 별도의 신호를 여기 컨트롤러에게 주게 되는데요. 저는 이 센서를 밟았을 때 트리거 포인트로 신호등이 바뀌는 그런 프로그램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색등으로. 그래서 기차가 다시 이 센서를 지나가게 될 때 신호등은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차를 조금 더 뒤로 물려놓고 지금 센서를 지나가기 직전에 기차가 그 센서를 밟게 되면 신호등이 이렇게 바뀝니다. 이런 원리에서 기차가 플랫폼에 멈춰지게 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식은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DCC 기차들을 컨트롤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지금 그 트레인 컨트롤러라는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직관적으로 보시기에 바로 이해하시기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어떠한 원리에서 그냥 기차가 멈춰지는지에 대한 맛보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차를 바로 위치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차해 있는 기차는 지금 바로 아래 칸에 있는 이 기차고요. 이 기차가 지금 프로그램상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기차가 지금 플랫폼으로 옮기기 위해서 바로 제가 명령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되는 위치에 넣고, 그러면 이제 기차가 지나가게 될 노선이 점선으로 보이고요. 기차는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다시 터널을 통해서 기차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시게 될 겁니다. 네, 기차 이렇게 오면서 센서를 건들고 정확하게 기차는 위치에 멈추게 됩니다. 예, 거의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기차를 활용하는 방법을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세 가지 정도를 설명드렸는데요. DCC 기차 단순하게 그 사운드 기능만 활용하는 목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렇게 디지털 시스템을 활용해서 좀 더 다양한 측면에서 철도 모형을 즐길 수 있는 어떤 즐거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